지덕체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달콤쌤이 의원 면직한 지 몇 년 차시죠?
4년차.
아, 4년 차. 근데 지금 월급에, 원래 교사 <laughs> 월급의 3배 이상을 지금 버신다고 하는데 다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지금 운영하시는 게 제가 듣기로는 더채움 연구소.
네, 교육연구소.
맞죠?
네.
어떤 곳인가요?
사실 지금 만든 지는 얼마 안 됐어요. 제가 이 더채움 교육연구소 카페를 11월 말, 그러니까 지금 네, 3개월 정도 됐죠.
아, 진짜 얼마 안 됐네요.
그러니까 그 전에 수업을 계속 하고 있었는데 이게 카페까지 내가 만들어서 관리를 할 여력이 사실 안 돼서 그냥 계속 수업만 했었어요.
네. 아, 맞아요. 여기서 궁금한 게 아마 여기 구독자분들이 아, 교사 의원 면직을 하고 어떤 걸로 달콤쌤이 어떤 걸로 해가지고 그렇게 경제적인 여유도 없고 뭘로 했는지 궁금하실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네.
주로 수업 내용이 뭔가요?
저는 달콤쌤 인문학을 이제 전면에 내세우고 있는데, 근데 안에 내용을 보면 사실 인문학이라고 해서 다른 게 아니거든요.
아, 네.
그러니까 정말 많이 물어요. 선생님, 인문학이 뭐예요?
그렇죠. 사실 인문학 하면 약간 진지하면서 어렵고 좀 뭔가 고리타분하고 재미없을 것 같고 이런 편견들이 많이 있죠.
뭔가 되게, 네, 어렵고 고리타분하고, 네, 네, 네.
네.
근데 제가 얘기하는 건 인문학에서 인이 사람 인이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에 사람이 사는데 필요한 학문, 필요한 학문이고 그것의 근간은 학교 교육과정이다. 이 얘기를 꼭 드려요.
<laughs> 아, 학교 교육과정과 연계를 또 시켰네요.
네, 그렇죠.
네.
왜냐하면 사실 석학들이 정말 연구를 하신 석학들이 아이들의 발달 단계랑 그다음에 이거는 2학년 정도에는 꼭 배워야 되는 내용이다라고 정한 게 학교 교육과정이잖아요.
네. 그게 바로 또 교과서고, 그게 정말 좋은 책이라는 거, 네.
맞아요. 네. 네, 그걸 너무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그걸 너무도 잘 알고 있죠. 네. 그런데 제가 초등교사셨는데, 달콤쌤이 인문학에 원래부터 관심이 좀 있었나요?
네. 되게 여러 가지에 관심이 많으니까 이렇게 융합하는 걸 좋아했어요.
아,
어떤 책을 읽어도 이걸 읽다가 궁금한 거 생기면 또 저쪽 거 가고 하나의 주제에서 다양한 과목에서 이 융합을 해보는 걸 좋아했기 때문에.
지금 또 융합 인재를 또 길러야 되는 지금 이 시대에 딱 정확한, <laughs> 네, 그러네요.
아, 그러니까요. 네. <laughs> 네, 네, 네.
그러면, 아, 나는 그러면 의원 면직을 하고, 인문학 강의를 해야겠다. 이렇게 결심을 하신 거예요.
처음엔 그런 건 아니고요. 이제 면직을 하고 났더니 코로나가 터져서 아이 둘을 집에서 이제 오롯이 케어를 하고 있었어요.
네. 네.
근데 그런 때 제가 그 전에 아이들하고 활동했던 걸 블로그에 꾸준히 올리고 특히 이제 영어 부분에 있어서도 첫째가 잘 따라와서 좀 성과가 좋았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주변에 있는 엄마들이 네, 많이 궁금해하고 이제 책을 물어보고 이렇게 하고 있었는데 사실 그때까지는 제가 교사라는 걸 말한 적이 없어요.
궁금해하구나. <laughs> 네.
네.
아, 좀 말하기가 이게 사실 좀 그렇죠.
네, 약간, 네.
네.
왜냐면 또 제가 뭔가를 잘못하면 교사라는 직업에 뭔가 먹칠을 할 것 같기도 하고 편견을 가질 수가 있어서 그냥 엄마 대 엄마로 이렇게 보고, 블로그에도 그런 얘기를 하나도 안 썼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러고서 이제 그만두면서 제가 교사였다라는 걸 밝혔죠.
그렇죠. 네. 네. 아, 그러면 오히려 사람들이 신뢰감이 더 높아졌을 것 같아요.
그러고 지금 그렇게 된 것 같아요. 네, 의도치 않게.
아, 전문성이 또 있었구나.
네.
그래서 인문학 강의를 이제 하시게 된 건가요?
그래서 요청을 처음에 하셨어요.
아, 먼저 요청이 왔어요.
네네. 왜냐면 학교를 못 갔잖아요.
아, 그러니까 이제, 아, 코로나 시절이 오히려, 와, 대박이네요.
네. 네, 저는 좀 기회가 좋았던 것 같아요.
야, 어떻게 시기가 또 잘 맞아 떨어졌네요.
네.
그래서 줌 수업을 시작하신 거네요.
네. 그래서 처음엔 팀을 아예 짜셔서 학교도 못 가니까.
네.
그리고 처음에는 공교육에서 줌을 하지 않았잖아요.
네.
그러니까 한 세 클래스 정도로 요청이 와서 처음에 시작은 세 클래스로 시작을 했어요.
아, 그러니까 엄마들이, 아, 선생님, 선생님 그만두셨죠? 이제 이 수업 좀 한번 해주세요.
네.
와, 대박이다.
그리고 하나는 아예 선생님 역사 수업으로 해주세요 라는 반이 있었고요. 한 반은 책으로 알아서 해주세요. 이런 반도 있었어요.
네, 이 모든 근간이 블로그라는 거.
아, 네.
1방문자 10,000명 이상 왔다는 블로그가 있었기 때문에, 네.
<laughs> 지금은 그런데 하질 않아요. 지금은 안 하는데.
지금 너무 바쁘셔가지고 하기가 힘들 것 같아요.
네.
와, 그래서 자동적인 요청에 의해서 이게 시작됐네요.
네, 처음에 시작했어요.
근데 이제 또 입소문이 났겠네요.
네, 맞아요.
아, 엄마들이 입소문 무섭죠.
네네네.
네.
그래서 정말 처음엔 신기했던 게 홍보를 하지 않았고, 네, 그다음에 인스타도 좀 처음 시작이었기 때문에 어떻게 광고해야 될지도 잘 모르겠고, 근데 그런 약간 날것의 것들이 학부모님들이 더 믿음이 가셨던 것 같아요.
네. 광고를 안 했는데. 네. 네. 아, 오히려,
정말 내가 책을 읽어서 올리고 아이하고는 이거는 좀 별로고 다음에 이 책이 좋고 뭐 이런 정말의 노하우들이 좋았던 것 같아요.
오히려 딱 봐도 광고 같은 그런 문구가 아니라 대형 프랜차이즈 이런 게 아니라 그냥 가정에서 엄마표로 평상시에 했던 모습이 블로그에 잘 나와 있으니까 그걸 보고 믿음으로, 아, 그리고 또 교사였대 해가지고 <laughs> 또 이렇게 가게 됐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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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처음에 시작은 그랬죠. 네.
그러면 어떻게 해서 점점점 이 상승이 됐나요?
근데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줌 수업은 약간 공개 수업 같아요.
아, 다 옆에서 지켜보고 모니터링 하는 거 알고 있고.
그래서 네. 네, 맞아요. 아이들이 이제 엄마 못 들어오게 하는 아이들도 있지만 그냥 거실에서 듣는 친구들도 많이 있거든요.
네.
그러면 이게 제가 수업을 이끄는 게 엄마들한테 고스란히 공개가 되는데 그 저한테는 조금 플러스 요인이 됐어요.
그쵸. 아, 오히려, 아, 수업 너무 잘하신다.
네. 네, 맞아요.
너무 도움된다.
수업 재밌다. 네.
엄마가 들어도 재밌네?
네, 맞아요.
이렇게.
딱 그거였어요.
<laughs> 네.
엄마 들어도 재밌고, 이게 그래도 교사 출신이었으니까 아이들을 그때 관리를 하는 게 줌에서의 애들 통제가 사실 조금 어렵다고 하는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되게 좋게 봐주시면서 그분들이 자발적으로 좀 홍보를 해주셨어요.
네. 그쵸. 어렵죠. 네. 댓글도 쓰시고,
댓글도 쓰시고, 자기 거에 글도 올려주시고.
와, 자동 홍보 효과 이거 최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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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광고비가 0원인, 와, 실력으로 오로지 승부하는.
네, 의도치 않게 그렇게 됐지만 어떻게 보면 계속 준비해 왔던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네. 네.
엄마들의 니즈랑 제 관심사랑 제가 그동안 쌓아왔던 게 좀 잘 맞았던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자녀를 또 교육하면서 함께하는 부분이었기 때문에 그게 또 되게 좋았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자녀분들에게도. 네. 가정에서도 그러면 그렇게 쭉 하셨던 건가요?
그렇죠. 근데 이제 둘째는 제가 아이 둘을 키워보니까 와, 같은 배에서 나오고 환경이 같은데도 이렇게 다를 수 있구나.
네. 아, 성향이 너무 다르죠. <laughs> 네.
네, 그래서 첫째는 제가 그렇게 이끄는 대로 잘 되는 아이였는데 반해서 둘째는 조금 아니더라고요.
좀 또 성별도 다르고.
네, 성별도 다르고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되게 정말 다르죠.
네.
네. 똑같이 하는데 불구하고 어떻게 이렇게 다르게 행동하지?
<laughs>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뭔가 갑자기 가드너의 다중지능이라니 <laughs> 생각나면서, 네.
정말요. 네.
그래서 그거를 찐으로 경험으로 느껴서 이제 딸도 있고 아들도 있는 것도 아들 엄마들의 마음을 잘 이해하게 된 게 또 있었어요. 그래서 제 수업이 사실 쉽지가 않아요. 이제 네, 책도 읽어야 되고 해야 될 것들도 많고 수업 시간에 딴짓도 잘 못하고 막 다 해야 되는데 남자친구들이 처음에 조금 어려워하거든요.
그쵸. 네. 그렇죠.
네, 근데 그런 때는 제가 이제 저희 아이도 해보니까 그럼 요거는 좀 과감히 빼시고 요렇게 해보세요 하고선 그 친구들이 그러면 점점 보이거든요.
처방까지. 조금씩 올라가는 게.
그러면 네.
근데 저는 인문학이 너무 중요하고 필요하다고 생각을 언제 했냐면, 사실 제가 프랑스 학교로 해외 파견을 갔잖아요. 바칼로레아라는 <laughs> 시험이 있고 아이비가 있고, 거기 가서 너무 충격을 받은 거예요.
네, 아이비. 네. 네.
역사와 철학과 이 프랑스어.
맞아요.
이게 정말 밑바탕이 깔려 있어가지고 생각하는 힘을 키워야만 되는 시험 유형 자체가, 우리 지금 한국형 시험은 오지선다가 있으면 누가 빠르고 정확하게 선택을 해야 되냐.
맞아요.
그래서 사실은 타자의 입장을 많이 생각해 보게 되는, 출제자의 의도를 누가 빨리 파악하냐 이건데, 프랑스에 딱 가보니까 객관식은 상상할 수도 없고 모든 시험이 주관식 서술형인데 내 생각을 얼마만큼 논리정연하게 써야 되느냐.
네. 네.
인간은 자유로운가? 이런 문장이 있으면 정말 깊이 있게 써야 되는데 그걸 고등학교 때 가르친다는 거, 그 철학을.
맞아요. 네.
그래서 저는 프랑스에 가서 자유와 평등과 그 박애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보면서, 결국은 나 자신의 철학이 있어야 된다. 철학으로 하루 걷기, 이거에 대해서 정말 깊이 있게 생각했거든요.
네. 네.
근데 지금 그런 걸 하고 계시네요.
그렇죠. 이제 결국에는 그렇게 가기 위해서 초등과정은 그 배경 지식을 쌓는 기간이라고 생각해요.
네. 그리고 인문학을 좀 어렵지 않고 좀 더 즐겁고, 네, 그리고 생활에 정말 도움이 되면서 삶에 있는 하나의 학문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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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네.
그래서 많은 엄마들이 좋아했을 것 같은데 그 와중에서도 항상 어려운 학생들이 있잖아요. 책 읽기 싫어하는 학생들, 글쓰기 싫어하고, 우리가 책 읽기 시작하고 책 읽기가 되면 다음에 글쓰기 넘어가야 되는데, 이런 거 꿀팁이 있으면 좀 알려주세요.
네. 그렇죠. 네. 정말 이렇게 step by step으로 가라고 말씀드렸어요.
제가 가장 강조하는 게 여기는 없네요.
네.
조매꾸라고 조금씩 매일 꾸준히를 지금 강조하고 있거든요.
네. 맞아요. 그거 계속 지금 강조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만약에 긴 글 읽기 힘들으면 짧은 글, 그 다음에 이거 조금씩 나눠서 읽고 결국에 못 읽더라도 여기까지만 일단 해서 들어오게 해주세요. 그럼 제가 여기서 이렇게 알려주면서 이끌어 볼게요. 이런 식으로 해나갔죠.
맞아요. 제가 이제 여러분을 꿈터뷰를 진행하면서 들었던 좋은 말들이 너무 많은데, 책을 다 읽은 게 꼭 다 읽은 게 아니라 한 문장이라도 읽고 내 마음에 와닿고 했다면 그것도 읽은 거다라는 말씀을 누군가 해주시더라고요.
네. 맞아요. 네. 네.
네, 그런 말도 기억이 남네요. 그걸 바로 윤지선 작가님이 <laughs> 해주셨습니다.
네. 네. 우리 책수샘 대표님.
책수샘 윤지선 작가님 네, 해주셨고요.
네. <laughs> 책수샘 사랑합니다.
네.
<laughs> 네.
갑자기 책수샘 홍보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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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사실 꿈터뷰에 책수샘 선생님들만 5분이 나오셨어요. 네.
왜냐면 정말 프로 열정러들이 모인 집단이에요. <laughs> 정말.
맞아요. 그리고 또 어떤 이제 선생님께서는 책을 항상 10분만 읽어요.
네.
10분 독서. 그리고 내가 인상 깊은 부분, 금빛 문장, 짱구, 짱정구절 찾아가지고 좀 써봐라. 그것부터 시작하면 이제 시작된다라는 말씀 해주셨거든요.
네. 필사가 참 중요하더라고요.
백일 필사 이런 것들.
네. 조금씩 조금씩 적어가고 내가 읽은 부분에서 그러니까 느낌을 처음에 적으라고 하면 좀 힘들어해요.
맞아요.
그런 경우에는 가장 인상 깊은 문구를 적어보는 걸로 시작하는 것도 참 좋죠.
정말 조금씩 조금씩 시작해라.
네. 네.
한 방에 독서록을 오, 이거 안 돼요.
그건 안 돼요. 정말 안 돼요. 네.
그냥 천천히 시작하면 누구든지 멀리 갈 수 있다.
네. 맞아요. 정말 이거는 제가 30분 책 읽기 힘들어하던 아이들도, 남자아이들도 지금 3년 정도 해서 와, 그 아이들이 성장하는 걸 보면서 정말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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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저는 여기서 달콤쌤의 이제 더채움 교육연구소 그리고 인문학 특강, 정말 좋습니다.
네.
홍보 한번 해드릴 기회를 드릴게요.
아, 네. 사실 큰 광고 없이도 이렇게 큰 것은 그리고 학부모님들과 친구들이 저한테 지어준 별명이 있어요.
네. 뭐죠?
바로 edu storyteller.
에듀 스토리텔러 교육을 이렇게 이야기해주는, 네.
네. 이야기한다. 똑같은 내용을 재밌게 이야기한다고 얘기해 주더라고요.
네. 네.
그리고 어떤 그런 프로그램이 있는 것 같지만 그 안에서도 다른 곳과의 차별점이 꼭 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그러면 여기서 또 궁금한 게, 지금 너무 장점들이 이렇게 많이 있는데, 지금 혼자 아이디어를 짜고 혼자 하시는 건가요, 다?
네, 지금은 이제 혼자 하다가 그 카페를 만들면서 카페를 관리해 주시는 분을 같이 하고 있어요.
네.
두 분, 저기 한 명하고 저랑 이렇게 같이 하는데, 근데 그분도 저랑 그 블로그 할 때부터 같이 했던 분이고, 그래서 정말 엄마표 독서랑 이런 거에 아이디어랑 네, 경험이 진짜 많으신 분이어서 그분이 이렇게 또 주시는 아이디어랑 또 많이 네, 참고를 하고 있죠.
네. 네. 원래부터. 찐이시구나. 네. 같이 함께. 네. 아마 또 이 영상을 보신 분은 아마, 아, 선생님, 저도 선생님과 함께 일하고 싶어요.
네.
<laughs> 이런 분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
아, 네.
저도 선생님처럼 되고 싶어요.
네.
제2 달콤쌤이 되고 싶어요.
네.
저도 경제적인 여유도 갖고 싶어요.
<laughs> 네.
이런 분도 있을 것 같아요.
그쵸. 사실 많이 교직 이후의 삶을 꿈꾸시면서 사실 많이 연락 오시고 많이 만나봤어요.
네. 네. 그러면 많은 제의가 있을 것 같은데, 의뢰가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어떻게 단칼에 거절하시나요?
아니요, 저 잘 거절을 못하는 편이고, 그리고 저는 선생님들이 잘 되셨으면 좋겠거든요.
네.
그래서 저의 그 커리큘럼의 기본 바탕도 학교 교육과정이고, 공교육하고의 어떤 협업이라던가 이런 친밀성을 계속 갖고 있기 때문에 전 선생님들이 잘 되셨으면 좋겠어서, 지금은 사실 책스샘에서도 그 기존의 현직 교사분들이 많으세요.
네. 네. 네.
그러면 어떤 게 나의 장점으로 좋은지 그런 부분도 함께 좀 얘기하고 그런 거 있죠.
그러니까 달콤쌤의 인문학 강의의 가장 장점 중에 하나는 현재 교육과정과 현재 학년의 교육과정과 함께 어우를 수 있는 그런 수업을 제공해준다.
네. 맞아요. 네.
이게 큰 장점일 것 같고요. 두 번째는 현직 교사들과 네트워킹이 아주 끈끈하다.
네.
그래서 현재 학교 교육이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사교육과 그걸 함께 조화롭게 교육을 해나갈 수 있다.
네. 네.
이런 점도 있네요.
네. 그래서 안 비쌉니다.
혹시 수강료가 비싼 건 아닌가요?
네.
왜냐면 아까 대기자 수가 1,500명이라고 하셨는데.
<laughs> 네.
네.
그래서 제가 한 번도 안 올렸어요.
아, 진짜요?
그래서 심지어는 요번에 학부모님께서 저한테 왜 안 올리세요?
네. 네.
다른 학원은 1년이 지날 때마다 10,000원이라도 올리는데 돈 좀 올리세요라고 학부모님이 연락을 주셨어요.
와, 대박이다.
네.
어마어마하네요.
네, 그래서 요번에 사실 인원을 그래서 한 반에 2명을 늘렸어요.
네. 인원을 보통 한 반에 몇 명을 수업하세요?
<laughs> 네. 저는 6명이 수업을 했었거든요.
다 소수 정예로.
네.
네. 그러면 혹시 가격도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가격이요? 저 한 달에 12만 원?
한 달에 12만 원, 수업은 4번?
네. 네 번. 네.
아, 그렇게 해가지고, 그러면, 알짜, 달콤쌤의 인문학 특강, 또 세계사 특강, 이런 것도 함께 하고 계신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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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또 생각하는 게 우리가 맛집을 갔을 때 한번 막 유명세 가보고 그 다음에 안 가면 저는 맛집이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네. 아, 먹고 또 먹고 싶고, 네.
그래서 그쵸. 그래서 제 수업을 한번 들은 친구들이 사실 기존에 듣는데 특강을 열면 또 들어요. 또 듣고, 네, 잠깐 뭐 시간이 안 맞아서 어디 갔던 친구들도 또 듣고 다시 찾아오거든요.
아, 네. 아, 와, 재방문에서 이게 정말 중요하죠.
그게 또, 네, 네, 그게
잠깐 빠져나가는 이탈자가 아니라, 유튜브도 그렇고 뭐든 그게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네, 찐팬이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커수는 걸러내라.
네, <laughs> 네, 네.
커수는 가고 찐패. <laughs> 네, 그게 정말 중요하죠. 근데 저는 너무 잘 되고 있는데 그러면 여러 가지 사업할 수 있는 아이템들을 실행해보고 싶은 생각이 드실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이미 하고 계신지 모르겠는데 박물관부터 시작해가지고 해외.
아, 네. 네.
헉, 우리 영국으로 한번 가보자.
저 너무 해외 그거 하고 싶어요.
프랑스 루브르 가자.
맞아요. 네.
이 달콤쌤이 쭉 해줄게 해가지고.
네. 그게 저의 최종 목표 중에 하나에 들어가 있긴 해요.
아, 정말요?
네.
지금도 충분히 가능하실 것 같은데.
아, 근데 이제 진짜 시간 내기가 힘들어가지고.
아, 맞아요.
네. 음.
저도 사실은 개인적으로 마라톤이 취미여가지고 직장에서도 마라톤 동아리도 하고 가족들이랑 하고 있는데 나중에 이제 소망이 뭐 이제 유럽이나 다른 외국으로 같이 아이들과 함께 마라톤 대회도 나가고 여행도 하고 진로진학 이제 체험도 하고 그러면 참 재밌겠다.
음. 네. 네. 오. 네. 유럽에서 만나면 되겠네요. 네. <laughs> 마라톤 하시고, 저는 박물관 갔다가, 네.
<laughs> 네, 아, 이거 무조건 연계가 돼야죠.
<laughs> 네.
네, 이 상품 너무 좋은데요?
네.
무조건이죠. 제가 이제 유럽에서도 오래 살았지만 가보면 너무 프로그램이 잘 돼 있더라고요.
어, 네.
네, 그런 걸 하셔도 너무 잘할 것 같아요.
정말 하고 싶어요.
음,
그래서 이 국내에서도 그런 여행, 인문학 여행을 계속 생각하고 있거든요.
네. 어, 어, 네.
그래서 가족끼리 가더라도 어떤 그런 역사적인 곳을 가서 찍어오긴 찍어왔는데 진짜 올리지를 못하고 있어요.
어, 어, 아, 몸이, 몸이 지금, <laughs> 네.
이제 수업하고 하느라고 그런 부분. 네. 네, 네, 맞아요. 그래서 확장하고 싶고 확장하고 싶은 아이디어가 굉장히 많이 있어서 그렇지만 이게 지금은 지금 하고 있는 수업을 어느 정도 집중해서 올려놓고 네, 그리고선 네,
음, 네. 집중하자. 최대한 올려놓고 그 다음 단계를. 야, 이거 제가 옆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듣고 있는데, 와, 저도 이 안에 멤버가 되고 싶고, <laughs> 막 이런 생각이 달콤쌤 옆에 있으면 그런 또 에너지가 또 느껴지네요.
네. <laughs> 네. 네, 네.
왜냐면은 소신이 확실하고, 네, 리더의 마인드, 정말 찐으로 정말 최선을 다해서 해주시는 모습을 보니까 또 그런 마음이 드네요.
네. 음.
네.
네, 열심히 하고 있어요. <laughs> 네.
<laughs> 그러면 전 여기서 마지막으로 또 물어보고 싶은 게 앞으로의 미래 계획이 궁금해요.
음. 음. 지금 아까 너무 잘 얘기해 주셔가지고 그런 여행과에 접목하는 거 이제 어떤 프로그램상으로 사실 하고 싶은 거는 굉장히 여러 개가 있는데 그런 걸 넘어서서 정말 최종에는 저는 장학재단 같은 거 만들고 싶어요.
네. 음, 네. 아, 네. 아, 달콤쌤 장학재단.
<laughs> 네, 만들고 싶어요, 정말.
와, 대박이다. 아, 학교는 혹시 생각 안 해보시고?
네. 아, 그래서 그 학교를 만드는 거, 아, 왜냐면 다른 어떤 분야의 선생님들을 모시다 보면 결국에 그게 학교가 되지 않을까, 이 생각도 사실 해보는데, 어, 이게 또 실제적인 어떤 상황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가지고.
네. 네. 음, 음, 네. 와, 근데 이게 정말 전 너무 멋있는 게 사회적으로 지금 공헌을 하시겠다는 말씀이잖아요.
네. 네. 너무 하고 싶어요. 네.
아, 그러니까 경제적으로 지금도 괜찮지만 <laughs> 또 이렇게 해가지고 나중에 나의 이름으로 꿈나무들에게 이렇게 선물해주고 싶다.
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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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냐면 이제 아이들 그 저출산 지금 심해지면서 사실 교육 쪽, 특히 아이들 교육 쪽은 힘들다고 하죠.
네, 그렇죠. 네, 맞아요. 아, 이것도 지금 소득 격차에 따라서 교육 격차도 많이 심해지고 있죠.
네. <clears throat> 네. 더 심해질 거라고 하는데 저는 그래서 잘하는 애들인 이 정말 좋은 교육을 받는 것을 여러 친구들한테 기회를 주는 그런 장학재단 만들고 싶어요.
네. 음, 음, 네. 와, 너무 멋있네요.
네.
박수가 정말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그렇고 박수가 절로 나오네요.
<laughs> 네. 네. 그래서 열심히 벌어놔야죠. <laughs> 장학금 주려면.
<laughs> 아, 그리고 건강도 잘 챙기셔야겠네요.
네. 네.
네.
네, 맞아요.
그리고 이 같은 열정러, 이 가운데는 저는 어떻게 루틴을 잡는지 또 체력적인 부분 또 관리하시나요?
음. 그 운동을 사실 요새 못 하고 있어요.
네.
너무 시간이 없어서.
아,
근데 그래도 조금 건강 체질인 것 같아요.
어,
잠을 많이 줄여서 못 자는데도 불구하고 그래도 다행인 건 정말 꿀잠을 자요.
음,
네, 잠을 잘 자요.
아, 그게 참 복 받은 거죠.
네, 정말 머리만 대면 자고.
와, 그게 정말 중요한데, 네.
네네. 네.
와, 저는 아까 이야기를 들으면서 외국 아이들과 같이 토론하는 거 있잖아요.
그런 것도 하고 싶어요.
네, 그래서 해외도 가고 또 오고, 그리고 줌으로 실시간으로 외국 아이들과 영어로도 이렇게 토론도 디베이팅도 해보고 해가지고 아이들의 좀 글로벌한 그런 체험도 해주면 참 좋겠다.
네. 네. 맞아요. 네. 음. 네.
그런 생각도 드네요.
실제로 수업을 듣다가 해외 파견 때문에 나가는 친구들 꽤 있어요.
음, 맞아요. 네.
그런 친구들 거기서 들어요.
아, 해외에서도, 아,
거기서 듣고, 네. 시차가 별로 안 나면 그 시간에 맞춰서 듣고, 심지어 지금 캐나다 간 친구는 새벽 6시, 거긴 6시죠.
음. 아, 일어나가지고 시차 때문에, 야, 저는 외국에 살면서 제가 경험했던 게 외국에 있을 때 이런 한국적인 이런 교육을 꼭 받아야 된다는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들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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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특히 자녀가 있을 때는.
네. 맞아요.
와, 그런데 지금, 장학재단을 말씀하시니까, 와, 개인의 명예뿐만 아니라, 개인의 자아실현뿐만 아니라, 사회적으로 이렇게 가치를 실현하시려고 하는 이런 달콤쌤이 진짜 <laughs> 너무 멋있네요.
음. 네. <laughs> 노력하고 있어요.
의원면직을 했지만, 공교육에서 나와서 의원면직을 했지만, 이런 꿈을 또 가지고 계신다는 거, 앞으로도 달콤쌤을 응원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책수쌤 사랑합니다. <laughs> 네.
갑자기.